안녕하십니까. AP투자연구소의 김도움 전략팀장입니다. 오늘 알아볼 종목은 마니커에프앤지고요. 종목코드는 195500입니다. 현재 시각은 2021년 8월 4일 오후 3시 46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자, 마니커에프앤지 오늘 조금 반등이 나와준 부분인데 최근에 굉장히 유상증자 이후로, 유상증자 물량 상장한 이후로 상당히 좀 많이 빠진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거의 지난 작년도 코로나 3월 때 거의 뭐 거기까지 가지 않았지만 이제 조금 올라온 4월 주가 정도까지 좀 많이 내려온 상황이에요. 그래서 오늘 매매 동향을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외국인들이 조금 팔다가 최근에 좀 많이 팔다가 오늘 다시 조금 들어온 그런 부분이 되겠습니다. 뭐 그렇게 많은 물량이 들어오고 있진 않은데 그래도 어느 정도 오늘은 조금 들어오게 되면서 약간 반등을 보여준 그런 부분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마니커에프앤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식량 쪽 음식료 업체죠. 그 중에서도 이제 그런 뭐 HMR 쪽 이쪽을 최근에 간편식, 가정 간편식 HMR을 최근에 굉장히 좀 주력으로 하고 있는 그런 회사입니다. 그 외에도 뭐 여러 가지 프랜차이즈 업체라든가 뭐 이런 데에다가 납품을 하고 있는 그런 부분이 있겠고, 이제 오늘 뉴스가 뭐 이런 게 나왔어요. 북한 개성공단의 맥도날드 열자 제2의 베트남으로 이런 식으로 얘기가 나왔는데, 물론 이 맥도날드 요게 좀 상징적인 의미가 있겠지만은 뭐 이런 식으로 나왔습니다. 그래서 뭐 개성공단, 맥도날드, 자, 맥도날드 이제 강조를 이제 하는 그 이유가 이제 이 맥도날드에 이제 공급을 하는, 맥도날드에 공급을 하는 게 이제 우리 마니커 에프엔지예요. 자, 마니커 에프엔지는 실제로 맥도날드에 이제 그런 납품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치킨 쪽, 이쪽으로 해가지고 하고 있는 부분이고, 자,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맥도날드 하고 있다. 이제 이런 뭐 롯데리아, 맥도날드, BBQ, 버거킹 등등 이런 식으로 이제 다 하고 있는 부분이 되겠고, 그래서 실제로 매출도 어느 정도 잡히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맥도날드 관련주로 움직일 수가 있는 부분이고, 맥도날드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어떤 일이 있었냐, 이제 BTS 효과가 있었죠. BTS 세트가 그렇게 잘 팔렸다고 합니다. 물론 그 BTS 세트 안에 있는 그 제품 중에 이 마니커 에프엔지가 이제 납품하는 그 치킨 쪽, 그쪽은 좀 들어가 있지가 않아서 살짝 좀 엮이기가 애매했던 그런 부분이 있는데, 어쨌거나 이 BTS 세트가 굉장히 잘 팔리게 되면서 이 맥도날드가 엄청나게 성장을 했어요.
그런 부분에서 일단 어느 정도 의미가 있지 않나 라고 볼 수가 있겠고, 그리고 맥도날드 관련주로서 약간 좀 움직일 수가 있는 그런 종목이다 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마니커에프앤지 일봉상 굉장히 바닥권입니다. 굉장히 바닥권이고 지금 아직 그 하락이 완전히 멈췄다라고 하기에도 약간 애매한 그런 구간이긴 해요. 지금 거의 뭐 6,000원 밑으로 내려오게 되면서 6,000원 밑으로 내려오게 되면서 상당히 많이 빠졌다라는 느낌을 많이 주고 있는데, 자, 주봉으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주봉상 딱 봤을 때 바닥입니다. 바닥입니다. 이 바닥에서 현재 이 5,900원은 지지를 해주고 있어요. 5,900원대를 지지를 해주면서 현재 다시 또 올라와 주려는 그런 모습을 조금은 보이고 있다. 그런 부분에서 조금 강하게 상승이 나와줘야지 좀 살아남을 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혹은 요 구간 안에서 횡보를 한다든가. 이제 월봉 같은 경우에도 이제 최근에 계속 하락 흐름을 이어오다가 어느 정도 도지 형태로 만들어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번 달 어느 정도 버티고는 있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고, 뭐 맥도날드 관련주든 뭐든 어쨌거나 지금 최근에 식품 쪽, 이 식품 가격들이 많이 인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외에도 뭐 애그플레이션으로 인해서 여러 가지 좀 식자재 가격들이 많이 오르고 있는 그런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좀 이런 식품주 쪽은 좀 수혜를 받을 수 있다고 보고 있어요. 이렇게 받을 수가 있는 부분이고, 거기다 코로나 때문에 HMR 가정 간편식 이쪽은 또 계속 성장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도 충분히 수혜를 받을 수가 있지만, 현재 굉장히 좀 시장에서 많이 소외가 되어 있고 아무래도 유상증자 이후에 좀 많이 흐름이 약해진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좀 뉴스를 띄워주면서 한번 크게 상승이 나와주면서 시장의 주목을 한번 받아줘야 좀 좋은 흐름이 다시 나올 수 있지 않을까. 과거에는 이렇게 좀 상승이 잘 나와주고 했었는데 이렇게 뭐 상한가도 가고 뭐 이랬던 종목인데 이제 유상증자 이후로 좀 많이 조용해졌어요. 많이 조용해졌고 이제 유상증자까지 했으니까 더 이제 조금 나올 만한 약재는 크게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마니커에프앤지 일단 뭐 맥도날드 관련주 요걸로 일단은 볼 수가 있겠는데, 그렇다면 뭐 대북주 뭐 이런 걸로도 엮어볼 수가 있겠죠. 일단은 뭐 이런 거는 이제 다 제 개인적인 그냥 견해고 추천 의견이 아닙니다. 투자 판단에 대한 책임은 본인에게 있습니다.
그래서 마니커에프앤지가 만약에 크게 상승이 나오게 된다면은 이제 이 유상증자 발표하게 되면서 떨어졌던 요 갭 구간 대략적으로 7,500에서 7,600 구간까지 강하게 상승 크게 나올 수 있다고 보고 있어요. 이렇게 조용하던 종목들이 갑자기 거래량 터지면서 뉴스로 주목을 받게 된다면은 큰 상승 이런 건 그냥 쉽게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거의 뭐 바닥권이고 크게 더 빠질 가능성은 조금 낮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5,900원 그 라인 한번 지켜주는 한에서 한번 지켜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네이버 검색창에 AP투자연구소 검색을 하셔서 여기 위에 있는 AP투자연구소 홈페이지 이렇게 들어오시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무료 추천 종목 메뉴 등등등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2021 무료 추천 종목 클릭을 하시게 되면은 이렇게 무료 추천 종목이 매일매일 올라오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올라오고 있는 부분이고, 이제 매일 아침마다 이제 장전에도 브리핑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전일 미국 증시에 대한 브리핑이라든가 이제 국내 증시 어떻게 좀 흘러갈지 그런 예상 방향이라든가 이런 부분이 있어서 이제 장전에도 이렇게 볼 수가 있는 부분이겠고, 이제 9시 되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종목명과 이제 현재가, 뭐 기준 매수 이런 식으로 매수 신호가 나가게 됩니다. 이제 1차 목표가와 손절가까지 다 안내를 해드리고 있고요. 이제 하루에 두 종목에서 세 종목 정도 이렇게 좀 단타로 하실 수 있는 종목들이 나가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단타 좀 참고를 하실 분들은 이렇게 무료 추천 종목 메뉴에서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테마주 검색기가 출시를 했죠. AP 테마주 검색기 이렇게 모바일 버전, PC 버전으로 출시를 한 그런 부분이 되겠고, 이런 식으로 테마들을 다 정리를 해놨습니다. 테마 강도라든가 실시간 차트, 테마 분석, 실시간 테마 순위 등등등 이런 식으로 다 정리를 해놨기 때문에 이런 거 이제 테마주 매매하실 때도 상당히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돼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이제 저희 AP투자연구소 홈페이지 들어오시면은 다 무료로 확인할 수가 있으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릴게요.